안녕하세요. 인천에서 신을 모시고 있는 백연암 매화도령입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이번 시간에는 개띠에 대해 말씀 주실 차례인데 개띠의 하반기 또 어떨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개띠의 하반기 7월부터 말씀드리자면 하반기는 이제 묵은 감정과 업장을 정리하는 시기고요. 과거의 갈등, 이제 사람으로 인한 문제들을 조금 해소되고 다투었던 친구가 이제 새롭게 화해하는 그런 기운에 있습니다. 연말에 이제 하반기에는 또 그래야 마음이 또 한결 가벼워지고 새로운 출발 위에 밑바탕이 다져지고 오히려 기운이 상승, 상승, 상승하고 있으니까 사업에 대해서도 오히려 좋고 재정과 인간관계 문제에서 해결을 좀 실마리를 찾고 용서와 화해하는 그런 해입니다. 힘을 쓰면 더욱더 운이 좋아지고 과거에 잘 지내다가 싸웠던 친구와 화해하는 해니까 조금 손을 내미는 것이 좋을 것 같고, 직장이나 사업에서는 마무리에 집중하며 미뤄둔 일을 정리하는 것이 순조로운 진행을 돕습니다. 그러니까 사업적으로도 성장하고 인간관계에도 성장하는 그런 기운이라는 얘기죠. 건강은 스트레스, 정신적 부담을 줄이는데 신경 써야 되고 충분한 휴식, 영양 섭취가 필요하고 개띠들은 등산이나 트레킹 같은 정도 하시는 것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개띠들이 오히려 기운이 상승하고 사업도 상승하고 사업 기운도 상승하니까 연애 기운도 상승하고 금전도 상승합니다. 그래서 새로운 인연을 받아들이기에도 좋고 새로운 동업자가 생길 수 있는 절호의 기회니까 좀 더 집중하셔서 사업적으로 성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영상 참고하셔서 옳은 선택, 현명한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백연암 매화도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